5시 반 뭐 한 3, 4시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. 막 재활이하고.
자, 지금 찍고 있어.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찍으면 돼요?
네, 잘.
가서 찍으면 돼.
9시부터 6시 반까지 무조건 6시 반에. 우유야 뭐야. 근육
승섭이 안 뛰어?
직진한 사람들
야, 니네 빨리 나가. 야, 니네 빨리 나가라고.
힘드십니까?
아, 힘들 것 같아.
선생님.
어?
11 맞아.
맞아, 11
11 맞아. 11 맞아. 철안아. 철안이 수비형 서서 좀 많이 뛰어.
안녕하세요.
너는 아파 안 아파?
누군가 했다.
그러면 3시 미드필더 봐. 위에 왼쪽 위에. 네. 그럼 될 것 같은데? 오른쪽 위에. 네. 화이팅하고! 화이팅!
파이팅 해야 돼, 파이팅.
화이팅 화이팅!
저는 가운데 있다가 빠질게요.
화이팅 화이팅! 자, 알겠습니다. 그래.
고마워 승리를 해!
안 돼요, 형님. 네, 안 돼요.
대웅이 97.
우리 공인가? 우리 공인가요?
요즘은 어떠십니까?
아, 그렇지. 나이를 먹은지라.
아, 그렇습니까?
힘듭니다 요즘. 와, 너무 힘듭니다. 김은현 심판 봐. 심판 보라고.
어? 형 이거 꺼져도 그냥 되는 거예요? 화면 꺼져도?
답답하면 터치 한번 눌러도 돼.
아, 그렇죠.
바람아이 벗어 이 새끼야! 보이면 줘. 아, 보이면 줘. 보이면.
돌아 돌아. 줘야 돼. 줘야 돼. 줘야 돼.
내려. 내려와요. 보자. 잡아. 천천히 천천히.
받아줘, 받아줘.
받아야 돼, 받아야 돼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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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간다.
전환, 전환, 전환.
지난 아까 우리 히스리 있었어?
와, 페페. 페페.
자리 앞에.
형, 형.
자리, 자리. 오, 자리고. 오, 오, 오.
황철환 선수 힘드십니까?
안 힘듭니다.
돌아, 지우이 돌아.
안돼 하면.
찬이. 나이스. 패스야, 패스야.
태워.
찬이야, 가줘야 돼, 가줘야 돼. 같이 뛰어줘야 돼. 고마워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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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케이, good, good. 오케이, 위치. 찬이 같이 가, 같이 가. 민성이 형 잡는 거 같이 가.
사이드, 사이드. 알았어.
찬이 그렇게 같이 가줘. 사이드 좀 더 적극적으로 뛰어줘야 돼, 사이드.
이상한 거 아니야?
자나와 가운데 애매하게.
재룡이 형 받으면 가. 재룡이 형 가. 재룡이 형 가. 버리고 가. 재룡이 형 가.
간다, 간다.
가자. 아, 돌아, 돌아.
따라와야 돼,
불러.
이성! 오케이, good! 설아야, 오른쪽! 창훈이 없어! 창훈이 없어!
받쳐줘, 받쳐줘.
이거 같이 뛰어줘. 같이 해. 고마워.
땡겨가자, 땡겨가자. 대영아, 나 내 슬빙이가 대영아 앞에서 불어도 돼.
쉽게 나가야 돼. 쉽게 나가야 돼.
같이 가자, 같이 가자. 같이, 같이, 같이.
아, 사이 받아줘야 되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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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창훈아.
앞에 하나.
유성. 안 돼. 달려가. 조심.
해. 간다, 해. 기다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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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국민. 간다, 간다. 여기. 사이 나가, 사이 나가.